저는 이렇게 가방을 십팔 단까지 진행해 왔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꽃무늬 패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 반복되었고요. 마지막 꽃무늬 패턴을 뜬 후에 한길긴뜨기 단을 두 단 더 떠서 이렇게 총 십팔 단까지 진행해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에 크랩 스티치 떠서 마무리할 예정인데요. 네, 한번 사이즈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가방의 넓이는 십구 센티미터, 그리고 현재까지 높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네, 저는 이제 크기가 충분히 됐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겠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원하시는 크기까지 동일한 패턴으로 떠서 오시면 됩니다. 이제 이 상태로 크랩 스티치 떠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코에서 크랩 스티치 떠주겠는데요. 크랩 스티치는 짧은뜨기인데 반대 방향으로 떠가는 짧은뜨기입니다. 네, 짧은뜨기를 일반적으로 기둥사슬 한 코 떠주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해 나가는데 크랩 스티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해 나갑니다. 기둥사슬 한 코 뜨신 후에 오른쪽에 보이는 첫 번째 한길 긴뜨기에 코바늘 찔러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신 후에 실 감아서 떠주시면 첫 번째 크랩 스티치입니다. 이렇게 짧은뜨기와 흡사한 방법이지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만 다릅니다. 이제 또다시 다음 크랩 스티치 뜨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다음 코에 코바늘 찔러 넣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실 감아서 빼주시면 두 번째 크랩 스티치. 이렇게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 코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오른 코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쭉쭉 진행해서 끝까지 떠서 돌아올 건데요. 네. 요런 식으로 살짝 살짝 꼬여있는 예쁜 디자인의 크랩 스티치가 떠지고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쭉 진행해서 돌아와 주세요. 첫 번째 코까지 다 떠주었으면 이제 실 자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방의 본체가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crossbody bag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세로로 조금 더 긴 디자인의 가방을 완성하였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토트백이나 shoulderbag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가로로 넓게 또는 세로로 길게 원하는 디자인으로 가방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에 핸들을 달아주시면 되는데요. 네, 토트백이나 shoulderbag의 경우는 상단에 새우뜨기로 떠서 이렇게 핸들을 달아주시면 되고, 저는 crossbody bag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긴 스트랩을 달아줄 예정입니다. 구매하시는 스트랩을 양옆에 달아주시면 네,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는 오늘, 어, 이중 사슬뜨기를 떠서 양쪽 옆에 묶어줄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저와 함께 이중 사슬 뜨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새우뜨기를 떠서 양쪽에 달아주셔도 무관합니다. 새우뜨기 영상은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좀 더 두껍고 탄탄한 끈을 원하시면 새우뜨기로 떠서 달아주시고요. 좀 더 가뿐하고 얇은 스트랩을 원하신다면 오늘은 저와 함께 이중 사슬을 한번 떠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그럼 이제 이중 사슬 뜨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중 사슬을 뜨시기 전에 먼저 원하는 이중 사슬의 길이를 책정하셔서 원하시는 길이의 세 배 정도의 실을 네, 따로 킵해 두셔야 합니다. 저는 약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십 정도의 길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고 세 배 정도 넉넉하게 킵해 두시면 네, 모자라지 않게 뜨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길이를 네, 세 겹으로 이렇게 킵해 두신 후에 이렇게 상단으로 두시고요. 네, 이제 이중 사슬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킵해 두신 실을 아래쪽으로 가게 하고 네, 타래를 한쪽으로 두신 후에 이렇게 타래실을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시작코를 만들어 주세요. 시작코를 만드신 후에 이중사슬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코를 만드신 후에 아래쪽에 있는 네, 따로 킵해둔 실을 이렇게 코바늘 위로 넘겨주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타래실이 있고요. 네, 볼실, 네, 실 볼에 있는 실을 이렇게 코바늘 뜰 때처럼 잡아주시고 아래쪽에 우리가 세, 세네 배 정도 킵해둔 실이 있죠? 네, 요 실을 이렇게 코바늘을 고정시킨 후에 킵해두신 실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코바늘 위로 걸쳐주세요. 이렇게 걸쳐주신 후에 이 상태로 실 감아서 두 코 모두로 빼주세요. 첫 번째 이중사슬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해줄 건데요. 네, 또다시 킵해둔 실을 이렇게 왼손으로 잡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코바늘 위로 넘겨주세요. 그런 후에 실을 감아서 두 코 모두로 빼주세요. 두 번째 이중사슬이 떠졌습니다. 또다시 킵해두신 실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코바늘 위로 넘겨주시면 네, 이렇게 코처럼 되거든요. 이 상태로 고정하시고 실 감아서 두 코 모두로 떠주세요. 킵해두신 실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코바늘 위로 걸쳐주시고 실 감아서 두 가닥 모두로 빼주세요. 킵해두신 실을 또다시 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코바늘 위로 걸쳐주시고 실 감아서 두 코 모두로 빼주세요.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되는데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걸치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걸치고 네, 실 감아서 빼주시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걸치고 이렇게 손으로 고정하신 후에 두 가닥이 되었을 때 실 감아서 빼주시고 요것의 반복입니다. 저는 이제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이중사슬을 쭉 떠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중사슬, 깜찍하고 예쁜 이중사슬 뜨는 방법을 배워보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중사슬을 일 미터 십 정도 떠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실 자르고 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꼬리실 길게 잘라주시면 요 꼬리실 이용해서 가방에 꿰매어 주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감아서 네, 마무리가 되었고요. 네, 이렇게 한번 매듭 지어 주셔도 되고 그냥 꼬리실 감춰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번 매듭 지어 주시고 이제 여기 꼬리실 있는 부분을 이용해서 가방에 꿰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중사슬의 경우는 얇고 예쁘지만 그렇게 튼튼하진 않기 때문에 만약에 무거운 물건을 들고 다니실 예정이라면 좀 더 튼튼한 새우뜨기로 떠서 달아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저는 가볍게 핸드폰과 립글 정도만 들고 다닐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얇은 디자인으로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안쪽으로 부착시켜 줄게요. 네, 한쪽은 이렇게 꼬리실을 이용해서 꿰매어 주었고요. 반대쪽에도 역시, 어, 실 가닥을 돗바늘에 끼워서 이렇게 안쪽으로 꿰매어 주셔도 되고요. 저는 오늘 이렇게 네, 보시는 것처럼 한길 긴뜨기 부분으로 이렇게 빼서 묶어줄 예정이에요. 이렇게 바깥쪽에서 이렇게 보이시죠? 한길 긴뜨기, 네, 한길 긴뜨기 뒤쪽으로 이렇게 빼주셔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 아이들이 사용할 때에도 길이 조절이 아주 쉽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한 가닥으로 이렇게 네, 묶어가지고 사용하시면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네. 그러면 한쪽에는 꿰매어주고 한쪽에는 묶어주고 양쪽을 다 묶어주셔도 무관합니다. 네, 꼬리실 감춰서 양쪽을 다 묶어서 사용하셔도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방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네, 묶어서 이렇게 스트랩을 완성해 주었고요. 네, 스트랩 원하시는 길이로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떠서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의 예쁜 플라워 패턴 가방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예쁘게 가방 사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원하신다면 안에 이너 bag 넣어서 사용하셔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